안녕하세요. 저희는 육성 회원님들을 좋아하는 육회 비빔밥입니다.
조장이 힘들어요? 아니면 킬링 파트가 더 힘들어요?
저는 어, 킬링 파트가 더 힘든 것 같습니다.
박지원 그리고 이혜인 학생 기분이 좀 새로울 것 같은데 어떤지.
떨어졌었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왔거든요. 네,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휘파람 팀 되게 기대 많이 했어요.
경력이 화려한 멤버들이 있더라고요.
지원 친구 서연이요. 와이지에서 연습 생활했잖아요. 대표적인 매력이 있어요.
되게 기대되더라고요.
Hey boy. Like a bus bomb bomb. 바람처럼
너네끼리 안 친하지? 너네끼리 안 친하지? 너네끼리 안 친하지?
벙벙해졌어요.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아무 말도 못했어요.
혜인이 혼자 해, 서연이 혼자 해. 어떻게 된 거야? 뭐 했어?
계속 연습을 같이 했었거든요. 근데
새롬이가 조장 아니야?
가만히 있고 나서지 않는 상황에서 다른 멤버가 이끄는 거는 그닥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이라고 생각해요.
어, 니네는 같이 못 올리겠어.
색깔이 좀 강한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그렇게 보였던 게 아닌가.
너가 먼저 나서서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너가 가만히 있어버리면.
saerom 언니가 나서서 누굴 지적을 하거나 의견을 말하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
이틀 사이에 진짜 많이 바뀌어서 무대에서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팀원들을 이끌어가야 되지 않을까 자신이 있어요.
중간평가 이후로 좀 더 어우러지게 그런 연습을 많이 했었고
팀워크가 진짜 좋은 애들이구나, 그게 무대에서 느껴진다, <laughs> 이런 말을 듣고 싶어요.
Hey boy. Make a whistle like a missile. Bomb bomb.
니네들 어, 많이 좋아졌다.
다 각자 자기 역할 하고 있는 것 같아.
잘하고 있어 지금.
saerom 언니가 종합점검 이후
좀 더 적극적으로 의견도 많이 내고
이전보다 좀 더 리더십을 보여준 것 같아요.
새롬아?
네.
휘파람.
바람
그치? 거기가 너무 아쉬워. 거기가 딱 사는 부분인데 그거 한번 해봐 지금.
휘파람 휘파람 점점 가까이 들리잖아.
좀 더 세게 내. 새롬아, 휘파람, 그치? 어렵다, 그치? 새롬이 뒤에가 혜인이니?
진짜 넘겨줘야 될 상황이라면 넘겨줘야 되지 않을까.
새롬 한번 해봐. 가까이 대고 휘 해봐.
휘, 휘, 휘파람 휘파람.
더 가까이 대. 아예 입에 대고 해봐. 딱 대봐 이렇게. 그렇게 한 번만 다시 해볼게.
그냥 좀 속상했던 것 같아요. 여태까지 연습했는데도 안 된 거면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.
심장이 빠르게 뛰잖아. 점점 가까이 들리잖아. 바람 휘파람 바람.
아, 이거.
Hey boy, hey boy, hey boy. Make a whistle like a missile. Bomb, bomb. Every time I show up, blow up, oh. 넌 너무 아름다워. 너를 줄 수가 없어. 그 눈빛이 아직 나를 이렇게 설레게 해. Boom boom. 이대로 지나치지 마요. 너도 나처럼 날 잊을 수가 없다면 와, 널 향한 네 마음은 fire. 내 심장이 빠르게 뛰잖아. 점점 가까이 들리잖아. 휘파람, 어, 휘파람, 바람, 바람. 바람처럼 스쳐가는 흔한 인연이 아니길. 많은 말은 필요 없어. 지금 너의 곁에 나를 데려가줘. Make a whistle like a missile. Bomb, bomb. Every time I show up, show up, show up, blow up, uh.
너무 잘했어 지금.
선생님.
오, 표정 봐.
선생님, 저 입덕할 것 같아요.
진짜 잘했어.
아, 계단. 아.
잘했어요.
언니 진짜 고생 많았어요.
우리 진짜 고생 많았어. 우리 조장 고생했어. 조장 고생했어.
아, 아쉽다. 잘했어요, 다들.
와우. 와우.
제발 꼴찌만 안 하게 해주세요.
아,
진짜 떨려 죽을 것 같아.
저 손 잡아주세요. 나 무서워.
다행이다.
서연이 전혀.
좋아 좋아. 아, 우리 다 높다 그래도.
진짜 그거 총점인 줄 알고 진짜 다 막 울고불고 좋아하고 막 절하고 막 이랬는데 이게 총점이 아니라 군무가 있었는데 싶어서 아, 망했다. <laughs> 김칫국 마셨구나. 다들 약간 이러고 있었어요.